자, 우리 뒤에 계신 분들은 이 사이드로 좀 이렇게 빠져주셔야지 저희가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왼쪽부터 가운데 오른쪽까지 갈게요. 거기 계시면 금방 가겠습니다. 병 조심하세요. 자, 왼쪽부터 찍을까요? 네, 네, 왼쪽이요. 네. 다 들어오시고, 자, 가겠습니다. 5, 4, 3, 2, 1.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로 그대로 이동할게요. 네. 자, 그대로 이동. 자, 앞에 앉아주세요. 네. 자, 갑니다. 5, 4, 3, 2, 1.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이동할게요. 이동이요. 네. 시간 없어요. 관객분들도 빨리 집에 가셔야죠. 네. 자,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뮤지컬 룰렛 무대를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희는 12월 8일 마지막 공연까지 한 회 한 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인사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